안녕하세요. 이제 뉴비분들 에픽세븐 어느 정도 재미가 붙었는지 자기랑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게 다 확인됐고, 접을 분들은 다 접으셨을 테고, 역체감이 살짝 올 시점인데 지금이 이런 이제 신규 복귀 버프가 한 달 동안 다시 지속이 됩니다. 이 기간 동안에 최대한 계정을 성장시킬 수 있는데, 이제 과금러면은 최대한 이제 자기가 주어진 시간 동안에 과금을 최대한 해가지고 그 효율적인 거, 효율적으로 보이는 것들 다 사가지고 싹 사가지고 계정을 쭉쭉 키워내시고, 이런 하늘석도 전부 행동력으로 치환해가지고 바꿔가지고 이런 거 다 사가지고 계정을 버프 기간 내에 최대한 키우면은 엄청나게 빨리 따라잡을 수 있거든요.
어서 오세요.
그래서 이 점 버프를 최대한 활용하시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뭘까? 이제 앞으로의 성장에서 매일 하는 거, 매일 하는 게 결국은 가장 큰 과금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안 빠지고. 그리고 이제 무과금 형님들은 하늘석, 소과금 월정액이나 무과금 형님들은 하늘석을 절대로 그 행동력으로
당신의 운을 시험해보라고. 또 방문해줘요.
어때요?
쓰시면 안 돼요. 계정 성장을 빠르게 한다기보다는 앞으로 이제 앞으로 나올 이제 신캐들을 다 가져가야지 한 1년 정도 했을 때 실시간 arena 같은 걸 무난하게 즐길 수가 있다.
훌륭한 우리 팀은 언제나
결국은 이제 썩은 물들이랑 차이가 나는 거는 물론 영웅이랑 장비 다 모든 게 차이가 나겠지만, 이제 신캐를 잘 따라가는 것도 엄청난 방법이거든요. 결국은 인플레로 인해서 옛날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되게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. 90%의 영웅 중에 이제 그 10% 정도만 이제 전투에 쓸 수 있는데, 그 중에서도 반은 계속 신캐에서 인플레에 밀려가지고 결국 실시간 arena에서 주로 쓰는 덱은 20개 정도거든요. 20개 정도로 이제 돌려가면서 쓰는 거라 가지고 그 20개를 메타에 맞게 잘 갖추면은 충분히 이제 게임 즐기는데 무리가 크게 없고, 장비 파밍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스템이 이제 뉴비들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도록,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PBE 인프라를 근 두 달가량 파밍을 해가지고 꾸준히 해가지고 다 갖췄잖아요. 썩은 물이랑 이제 템 파밍 조건은 똑같아요. 물론 이제 썩은 물들은 파밍 해놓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여러 캐릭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은, 이제 뉴비들은 하나하나 새로 맞추는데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20개 정도로 어차피 돌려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제대로 이제 장비 강화 기준 딱딱 잘 지키고, 꾸준히 이제 파밍을 한다면 1년 정도 파밍을 했을 때 이제 과금러들은 한 6개월 정도 파밍을 제대로 하면은 충분히 챔피언 정도까지는, 실시간 arena 챔피언 정도까지는 즐기는데 무리가 전혀 없다. 월드 arena를 즐기는데 무리가 없다. 물론 이제 Emperor를 갈 거면은 좀 그 특수 덱을 짜든지 아니면은 진짜 열심히 하시든지 하면은 Emperor 막 찍먹까지는, 마감은 힘들더라도 찍먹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고, 이미 몇몇 분들은 그 한 달 차에 Emperor 찍먹도 하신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너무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고인물들과의 격차 이런 걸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, 이제부터는 무과금 분재겜 이런 느낌으로, 분재겜 한다는 느낌으로 뭐 하루 한, 에픽세븐이 근데 숙제가 좀 길긴 하죠. 하루에 그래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 만져줘야 되니까 그 정도 이제 꾸준히 해주시면 분명히 재밌게 가지고 놀 날이 옵니다. 그리고 항상 말했던 거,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, 신캐를 뽑는 게 장비 그런 거 파밍보다 훨씬 중요해요. 이거를 재화를 탕진해가지고 못 뽑아내는 순간 그냥 바로 거의 성략 소환해서 도태되는 순간 그 arena 하는 거는 진짜 실시간 arena나 모든 면에서 되게 불편해지거든요.
손바닥 소용없어요. 이미 걸요?
그래서 항상 재화 관리를 잘해야 된다. 탕진하면은 무과금 형님들은 그 폐사하기 딱 좋다.
어때요?
이거를 강조드리고 싶네요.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이제 1년 정도 넘어가면은 거의 1년 반? 이 정도 1년 넘고 하다 보면은 이제 게임 좀 잘하시는 분들은 개렉터님 덕분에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. 빨리 키울 수 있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실시간 arena 나를 바르고 나서 찌 바르고 나서 그 대사를 친 후에 히히히 이겼네요. 그러고 저는 바로 칼 차단하고 <laughs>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. 얼추 그냥 대충 생각해봐도 100분은 충분히 넘게 있었어요. 이때까지 제가 이제 에픽 방송을 하면서. 그러니까 님들도 꾸준히 하셔가지고 저를 개발라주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